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가위를 하나 샀어요. 그래서 언박싱 오늘 같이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율쌤 가위, 요거 요술 가위랑 커브 요술 가위 엄청 잘 쓰고 있다고 영상 하나 만든 적이 있는데 요거 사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팔 인치 커브 가위도 하나 샀어요. 그래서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너무 예쁘죠? 얘는 없고 이 스티커가 있는데 엄청 예쁜 박스에 이렇게 담겨서 와요. 여기 스티커 열어보면 짜잔! 음, 다나쌤 명함 하나 들어있고 여기는 주의사항 적혀있네요. 오, 고무링도 많이 주셨어요. 일단 고무링, 기름이 조금 샌 것 같은데 예쁜 색깔 두 개나 주셨네요. 감사해요. 닫아놓고 열어볼게요. 짠! 오! 고무줄 빼고 기름기가 좀 있어서 닦고 한번 사용해볼게요. 음, 팔 인치 커브 가위 샀고요. 각도는 십오 도짜리. 너무 많이 꺾이지 않은 거 사고 싶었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. 길이도 팔 인치짜리 사고 싶었고요. 헉, 완전 부드러워요. 오, 너무 좋은데요? 제가 팔 인치짜리 커브 가위가 하나 있었는데, 어, 사실 얘가 소지거리가 하나 없어서 좀 불편했었어요. 사용은 할 수 있는데 그냥 허공에 대고 이렇게 잡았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하나밖에 없기도 하고 또 손에 잘 맞는 팔 인치 커브 가위 찾기가 힘들었었는데 어, 율쌤 가위 제가 믿고 한번 구매해봤어요. 음, 엄청 부드러운데요? 그리고 이게 미세 톱니 가위라고 하셨었는데 저는 사실 톱니 가위를 좋아하진 않아요. 음, 모래 씹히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안 좋아하는데 얘는 거의 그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. 거의 민가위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. 엄청 부드럽고 미세 톱니라서 밀리지도 않고 딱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지금 출시 기념으로 아마 할인하시는 것 같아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빨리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정 수량으로 품절됐을 수도 있는데 아, 진짜 율샘 가위 믿고 사셔도 돼요. 너무 좋아요. 커브 각은 두 개가 요 정도 차이가 나요. 십오 도짜리라서 그렇게 많이 꺾여 있지는 않아요. 그쵸? 이렇게 저는 그래서 율샘 가위 세 가지 모으게 됐네요. 너무 좋아요, 진짜. 엄청 부드럽고 팔 인치 치고 무게감도 적당하네요. 음. 가위 테스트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저도 처음 써보는 건데 사실 실견으로 해봐야 좋은데 위그밖에 지금 없어서 조심조심 면처리만 살짝 해볼게요. 사실 가위를 처음 사셨을 때는 그 목욕되어 있는 실제 강아지들 부드러운 털 먼저 잘라보시는 게 좋은데 제가 지금 강아지를 안 데리고 와서 위그로 살짝 면처리만 한번 해볼게요. 음. 아, 이 각이 적당해서 딱 제 마음에 들어요. 저는 너무 많이 꺾여 있는 건 안 좋아하고 이렇게 살짝만 꺾여 있는 커브 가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큰 얼굴 할 때도 딱 편할 것 같고 사이즈도 커서 너무 좋은데요? 오, 면처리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. 레오야, 레오야, 미안해. 너무 못생겼어. <laughs> 어떻게 찍냐? 레오한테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집에서 그냥 카메라 켰는데 너무 웃기네요. 레오한테 요 율샘 커브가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여기 긴 부분이 보여서 잘라볼게요. 레오야, 레오 기분 안 좋아? <laughs>